저는 원래 빵이랑 디저트를 너무 좋아해서 빵 십만 원어치도 먹기도 하고 과자 그 자리 한 자리에서 세 봉지씩 먹던 사람이거든요. 일단은 디저트 너무 좋아하니까 같은 거 그거를 미리 얼려놓고 슬러시 아이스크림처럼 먹거나 조금 씹는 맛도 느끼면서 단맛도 같이 느끼면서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서른두 살 황진영이라고 합니다. 다이어트 기간은 사 개월 차 정도 됐고요. 지금 체중으로만 봤을 때는 구 킬로그램 정도 감량했습니다. 어, 원래는 이제 처음 왔을 때는 오십육 킬로그램 정도였다가 지금은 사십칠 킬로그램 정도 되고 있습니다. 제가 원래 디저트를 너무 좋아하고 빵이랑 과자도 엄청 좋아하는데 이게 제가 일을 좀 쉬게 되면서 집에만 있다 보니까 또 배달 음식을 시켜 먹게 되고, 그럼 또 자꾸 자극적인 걸 먹게 되면서 더 자극적인 걸 원하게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살이 계속 쪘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좀 자신감이 없어지고 우울해졌던 것 같긴 했던 것 같아요. 음. 어, 삼, 사 개월 동안 육, 칠 킬로그램 정도 갑자기 찌게 된 것 같아요. 저는 원래 빵이랑 디저트를 너무 좋아해서 빵 십만 원어치도 먹기도 하고 과자 그 자리 한 자리에서 세 봉지씩 먹던 사람이거든요. 그리고 고열량 식품도 좋아해가지고 그런 걸 좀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. 개수는 세보진 않았는데 한 열 개 정도 먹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일단은 디저트 너무 좋아하니까 초코맛 단백질 쉐이크 같은 거 그거를 미리 얼려놓고 꺼내놔서 슬러시 아이스크림처럼 먹거나 피랑 아몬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계속 먹어주고 배고픈 것보다는 나으니까 그렇게 해서 조금 씹는 맛도 느끼면서 단맛도 같이 느끼면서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어, 아침은 일단 공복으로 유지한 채로 운동하고 그다음에 점심 챙겨 먹고 조금 더 공복 가졌다가 점, 저녁 먹고, 점심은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먹고요. 저녁은 제가 조금 늦게 먹는 편이긴 한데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먹고 이렇게 있다가 자고 다시 일어나면은 조금 그렇게 공복을 길게 가지는 편으로 했던 것 같아요. 일단은 체력이 많이 좋아졌고요. 공원에 뛰러 나간다라고 하면은 이십 분도 허헉대면서 이제 못 뛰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삼십 분 정도 그래도 뛸 수 있을 정도로는 뛰고, 그다음에 어딜 가든 뭐 놀러 가든 이런 거 할 때도 몸이 일단 가벼워지니까 기분 좋게 나갈 수가 있고, 그러면 그날 하루 기분이 좋아지고 그러면 또 운동을 더 하고 싶어지고 이런 게 좀 달라진 것 같아요. 다이어트 하면서 늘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특히 이제 가장 힘들었던 거는 운동도 열심히 하고 식단도 열심히 했는데 다음 날에 인바디가 안 좋게 나오면 아, 내가 너무 열심히 안 했나? 혹은 열심히 했는데 이것밖에 안 빠져? 이럴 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럴 때는 이제 같이 운동하는 분들한테 말을 하면서 아, 내가 이렇게 열심히 운동했는데 살이 안 빠졌다, 뭐 근육량이 안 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평소에 저를 봐왔으니까 식단을 보니까 단백질이 좀 부족해서 더 먹어도 돼 이렇게 말을 해줘서 아, 그냥 꾸준하게 그 말을 믿고 했던 게 그 다음 주에는 또 빠져 있으니까 그게 이제 좀 극복했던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어서 목살이 먹고 싶다고 할 때는 구워 먹는 것보다는 삶아 먹거나 아니면 아까 뭐 디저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초코맛 단백질 쉐이크를 좀 얼려놔요, 많이. 그래서 그거를 디저트가 먹고 싶을 때 꺼내놔서 아이스크림처럼 먹거나 그렇게 하면은 조금 더 만족도 느끼면서 대체식품으로 해서 다이어트를 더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그리고 저는 이제 음식 같은 거 미리 사놓은 거 있으면은 과자나 뭐 라면 같은 거 사놓은 게 있으면은 그거를 부엌에 두지 말고 베란다에 갖다 놔요. 그래서 차라리 눈 앞에 좀 안 보이면은 먹고 싶은 생각이 좀 줄어들고 서서히 잊혀지고, 근데 만약에 안 잊혀지면 어쨌든 베란다를 한 번 더 나가야 된다는 그 귀찮음 때문에 덜 나가게 되는 것 같거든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. 그래서 그게 저만의 좀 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저는 새우 숙주 팟타이를 좀 좋아하거든요. 숙주의 그 아삭함이랑 새우의 탱글함 해가지고 같이 먹는 걸 좋아하고, 아니면은 제가 키토김밥을 그냥 계란이랑 해서 만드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그거 그렇게 해서 먹으면은 아, 아주 맛있더라고요. 네. 이 질문 받았을 때 생각을 해봤는데 제 친동생이 막 그렇게 말을 해주는 편은 아니거든요. 근데 친동생이 어느 날 갑자기 언니 근데 진짜 많이 다이어트 성공한 것 같아. 진짜 이번에 인정이야. 많이 이뻐졌어. 라고 했을 때 가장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. 체지방량이 이제 한 자릿수에 들어오게 되었는데 최저 몸무게를 찍었을 때 한번 도전해볼까 싶어서 바프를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시작한 김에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저는 꾸준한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일단 시작은 했으니까 끝까지 해보자 라는 <laughs> 마음으로 계속하고 있습니다. 제게 다이어트란 일상의 가벼움, 생활의 가벼움인 것 같아요. 몸이 가벼워지니까 어떤 일을 하더라도, 뭐 설거지를 하더라도, 청소를 하더라도, 빨래를 하더라도 이게 가벼운 마음으로 할 수 있다 보니까 더 일도 빨리 진행되는 것 같고 기분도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이어트란 생활의 가벼움이지 않을까 싶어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목살을 뭐 먹더라도 삶아 먹거나 아니면은 단백질 쉐이크 같은 거를 얼려서 아이스크림처럼 먹거나 하시면은 일, 이 킬로그램씩은 무조건 빠지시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조금 식단을 조금씩 하시다 보면은 감량되는 걸 보면서 자신도 약간 뿌듯함을 느끼고 그것부터 조금씩 시작하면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. 그냥 작은 것부터 하나 바꾸시면은 된다. <laughs> 조금이라도 시작을 해보셔라. <laughs>